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도에 물들은 것 같은 메이크업입니다. 인트로는 외출 후에 찍은 거라 화장이 조금 지워졌네요. 그럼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기초랑 눈썹을 다듬어줬어요. 렌즈, 베이스, 파운데이션, 컨실러, 파우더, 쉐딩까지 빠르게 넘어갈게요. 스틱 쉐딩으로 코 쉐딩을 해줬어요. 미간, 콧볼, 코끝 모양을 잘 만들어주고 손으로 잘 블렌딩 시켜줍니다. 진하다고 생각했는데 영상에선 잘 안 보이네요. 눈썹은 평소대로 그려줬어요. 근데 이 실러 진짜 좋아요. 섀도우 귀엽죠? 섀도우는 세 가지 색을 썼는데요. 옅은 색에서 점점 진한 핑크색으로 색을 입혀줍니다. 눈두덩이와 눈 밑에도 꼼꼼하게 칠해줬어요. 저 어때요? 다음은 뷰러인데요. 저는 속눈썹 3개를 잃었어요. 마스카라 픽서예요. 이거 올리브영엔 안 파는 것 같아요. 립밤인데요. 이거 그냥 무난합니다. 비플레인 거예요. 아이라인 그려줍니다. 평소보다 두껍고 길게 그려줬어요. 양쪽을 보면서 대칭을 맞춰서 그려줍니다. 리퀴드 라이너로 한 번 더 그려줬어요. 다음은 검은색 섀도우로 음영을 넣어줬어요. 짝눈도 이때 교정합니다. 애교살 음영도 넣어줬는데 왜 이렇게 티가 안 나죠? 언더아이 마스터로 애교살 하이라이팅을 넣어줬는데 얘도 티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마스카라로 속눈썹 존재감을 살려주고 언더도 한 올씩 다 찾아냅니다. 가장 밝은 색 섀도우로 애교살 하이라이팅 한 번 더 넣어줬고요. 애교살 음영 넣었던 색상으로 뒤트임도 해줍니다. 눈 앞머리도 살짝 만져줬어요. 베이지색 라이너로 눈을 확장시켜줍니다. 흰자가 조금 더 커 보인다고 하는데 전 잘 모르겠어요. 블러셔는 포도색으로 해줄게요. 손으로 잘 두드리다가 퍼프로 경계를 풀어줍니다. 코끝도 찍어주고요. 콧등도 똑똑똑똑똑. 립밤은 닦아줬고요. 퍼프로 입술색을 정리합니다. 베리색으로 베이스를 깔아주고요. 체인징 립글로스로 색을 어둡게 만들어줍니다.
하이라이터는 디올 썼어요. 이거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. 눈 앞머리, 코끝, 콧대, 입술산 칠해줘요. 영상엔 안 나왔는데 똑같이 헤어 오일도 발라줬습니다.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. 개인적으로 너무 제 취향이에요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